또 도전에는 역시 앞으로 이 병난의 대세가 어떻게 될 것인지, 그것을 이기는 방법은 무엇인지 명쾌하게 돼 있죠. 이제 천하창생을 병으로 솎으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고, 이 장차 모든 병은 태을주라야 막아낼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명쾌하게 이렇게 증산상제님께서 해 주셨습니다. 오늘날 같은 의문을 가지고 있는 모든 세상 사람들이라면 그 명쾌한 해답을 바로 도전 속에서 이렇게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나주 남내 도장을 저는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나주 남내 도장에 가니 도장은 교회와는 달리 정숙한 분위기였습니다. 수호사님과 도생님들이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도장에서 태을주 수행을 함께하고 집에서도 또 열심히 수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고추 작업을 할 때 태을주를 읽으면서 작업을 하니 작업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또 평소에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어지럼증이 있었는데 태을주 수행을 하면서 그 어지럼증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음악이 머릿속에서 맴도는 귓벌레 현상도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태을주의 조화를 이분은 집에서나 도장에서 열심히 이렇게 태을주 수행을 했기 때문에 체험을 하시게 된 것입니다.